화려한 황금빛 사원으로 대표되는 나라 미얀마. 민주정부 출범으로 개방을 가속화하기 시작했다. 무궁한 발전 가능성을 가지고 있는 나라, 기회의 땅 미얀마를 주목하라. 경기도의 한 부동산 설명회장.
쇼핑몰도
모여있는 사람들의 눈빛이 예사롭지 않은데요.
시설, 편의시설
바로 미얀마에 대한 정보를 듣기 위해 모인 사람들입니다.
양곤에서는 가장 랜드마크 단지가 될 거예요.
미얀마가 생각보다 굉장히 이 한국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보다는 그 지역이 황금 땅이고 앞으로 굉장히 발전이 된다는 소식이 들려서.
좀 오늘 열심히 좀 듣고 정말 투자를 할 만한지 한번 좀 판단을 해보려고 왔습니다.
이들이 주목하고 있는 것은 바로 미얀마 양곤에 건설 중인 최초의 복합주거 시설인데요. 해외 투자율이 상승하고 있는 대한민국. 2015년에는 전년도 대비 2배가 넘을 정도로 급증했는데요. 그중에서도 요즘 각광받는 나라가 미얀마입니다.
2011년도 말부터 그 군부 정권에서 개방과 개혁을 하겠다라고 선포를 했습니다. 그래서 2011년도, 12년도부터 본격적으로 해외 투자 개방이 시작이 됐고요. 그러니까 지금 미얀마가 전 세계에서 마지막으로 어쩌면 개방과 개혁을 하고 있는 처제의 땅이라고 할 수 있죠.
전 세계 최후의 개척지 미얀마. 풍부한 천연자원과 저렴한 노동력으로 발전 가능성이 무궁한 곳입니다.
최근에 경제 성장률이 5에서 10%에 육박할 정도로 아주 높게 성장하고 있고, 그다음에 대도시에 굉장히 사람들이 많이 몰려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택 부족이라든가 인프라 부족이 많은 상황입니다. 그래서 당분간 적어도 소득이 한 3천에서 5천 불 갈 때까지는 어느 정도 안정적인 시장이 아니냐라고 보여집니다.
이런 가능성을 미리 예견하고 일찌감치 미얀마에 진출한 한국의 기업. 민간 투자 사업인 BOT 사업을 통해 외국인도 미얀마의 투자가 가능해졌기 때문인데요. 지금보다 앞으로가 더 기대되는 미얀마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미얀마가 잘 못 사는데,
이제 해외 투자는 일부 전문가들만의 이야기가 아닌데요.
미얀마의 이제 경제 제재가 19년 만에 풀린, sanction이 풀리고 난 다음 경제 성장률은 과연 몇 프로 되느냐.
미얀마의 성장 가능성에 투자를 하기 위해 모인 사람들. 이곳의 후끈후끈한 열기는 수험생들 못지않습니다.
그러니까 미얀마로 가면은 경제 성장이 계속 올라가기 때문에 투자에 실패를 하지 않는다.
미얀마의 중심 도시 양곤에 지어질 복합주거시설에 대한 관심이 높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죠. 미얀마에서는 이러한 고급 아파트에 들어가고자 하는 외국인의 숫자는 갈수록 늘어나고 있는 데 비해서 실제 아파트는 공급량이 매우 적습니다. 그래서 수요와 공급의 불일치로 인해서 미얀마에서는 높은 임대료가 형성되고 있는 것입니다.
관광지로는 물론 투자지로의 매력이 넘치는 나라 미얀마. 외국인들의 투자 상승으로 수익률도 높아지고 있는데요. 다른 동남아 국가와 비교해도 양곤의 임대 시세가 훨씬 높다는 사실.
일단 미얀마라는 땅이 되게 멀게만 느껴졌었는데 이렇게 아파트 임대료가 이렇게 높게 받을 수 있는지 처음 알았고요. 생각보다 정말 수익률이 너무 좋아서 좀 고민이 많이 되는 상황입니다. <laughs>
설명만 들으러 왔다가 미얀마의 매력에 빠져 현장에서 계약하는 일도 다반사. 미얀마에 거는 기대가 높습니다.
앞으로 미얀마라는 나라가 크게 발전해서 우리나라 같이 선진국으로 돌발하는 그런 나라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직접 보고 투자할 수 없는 해외 부동산, 가능성이 높은 만큼 꼼꼼히 따져봐야 합니다.
해외 부동산에서의 가장 유의할 점은 그 지역이 재산권을 잘 보호하고 있느냐, 그리고 외화 과실 송금이 자유로운 국가인가를 먼저 따져봐야 됩니다. 정치적 불안 문제 같은 것들도 봐야 됩니다. 정권이 어느 정도 안정적이면서 좀 장기적으로 해외 투자자들한테 우대 정책을 취하는 나라, 그런 나라를 중심으로 가는 게 좋겠습니다.
부동산 소유권이 인정되는지, 세금은 어떤지 등 해외 부동산 투자 시 유의할 점 꼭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기회의 땅 미얀마, 앞으로의 발전 가능성이 충분한 나라. 미얀마가 전 세계를 향해 문을 두드립니다.